전기 기능사 필기. 아, 이거 독학하시는 분들 진짜 막막하실 때 많죠. 괜찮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요. 합격에 그냥 꼭 필요한 핵심 개념 하나, 기출 문제로 아주 확실하게 끝내버리자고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 우리가 정복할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이게 그냥 문제가 아니고요. 여러분 합격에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는 시험에 진짜 자주 나오는 그런 단골 문제예요.
문제를 한번 같이 볼까요? 전류를 계속 흐르게 하려면 전압을 연속적으로 만들어주는 어떤 힘이 필요하다. 이 힘이 뭐냐는 거죠. 지금 보면 뭐 자기력, 전자력 다 비슷비슷해 보이고 좀 헷갈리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 딱 끝나고 나면 정답이 그냥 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
사실 이 문제의 힌트는요, 바로 문제 속에 다 들어있어요. 전류를 흐르게 하는 힘. 이게 도대체 뭘까요? 자, 정답을 맞히기 위한 핵심 개념, 바로 기전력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기전력. 한자 그대로 풀면 전기를 일으키는 힘이잖아요. 정의를 보면 딱 그거예요. 전기 회로에서 전류가 쭉 흐르게 하려고 전압을 계속 만들어주는 힘. 다른 거 다 잊어도 힘이라는 단어는 꼭 기억하셔야 해요. 말 그대로 전류가 흐르게 하는 원동력 그 자체인 거죠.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럼 이 기전력이 무슨 일을 하느냐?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전압을 만들어낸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전류를 한번 쓱 흐르게 하고 끝! 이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 흐르게 한다는 거죠. 만들어낸다? 지속적으로. 이 두 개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 대단한 힘, 기전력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사실 되게 가까이 있어요. 우리 리모컨에 들어가는 건전지 있죠? 그런 전지나 아니면 거대한 발전기 같은 것들, 좀 더 쉽게 말하면 전기를 공급하는 모든 전원에서 바로 이 기전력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좋습니다. 이제 우리 기전력이 뭔지 확실하게 알았잖아요. 그럼 다시 맨 처음 봤던 그 기출문제로 돌아가 볼까요? 어떠세요? 이제는 정답이 딱 보이지 않으세요?
문제가 물어본 게 뭐였죠? 전압을 연속적으로 만들어서 전류를 계속 흐르게 하는 힘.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방금 우리가 배운 기전력의 정의랑 완전 똑같죠? 바로 그겁니다.
네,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3번 기전력이죠. 이제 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동력 하면 바로 기전력 하고 튀어나오실 거예요. 이 문제는 이제 무조건 맞히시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딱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첫째, 기전력은 뭐다? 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동력이다. 둘째, 어디서 나온다? 건전지나 발전기 같은 전원에서 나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합격 꿀팁. 지금 우리처럼요, 이론만 파는 게 아니라 바로 기출 문제에 적용해보는 거. 이게 합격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기전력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 하나를 완벽하게 정복했습니다. 이로써 여러분은 합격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신 거예요. 자, 다음에는 또 어떤 개념을 이렇게 같이 부숴볼까요? 여러분의 도전을 늘 응원하겠습니다.